스펀지만으로 싱크대를 물로 가득 채울 수 있을까요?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도시락 짜잔.
선장 최도전 도전호를 출항시켜보겠습니다.
구멍이 있어요. 막아야지. 이게 없으니까 스펀지에 물을 적셔가지고 장갑 끼고 출항 준비.
다 채운 물은 안 버리고 설거지해야지.
배를 접시 위에 올려놓고 물을 적셔가지고 오, 해버렸어. 두 번, 세 번, 예, 팔 아파. 한물이라서 너무 추워요. 스펀지 쪼그라든 거 보여요?
계속
다 안다. 14. 오, 잠깐만, 빠질 뻔했어. 물 빠져.
물 빠지는 거. 물 다 빠졌어. 처음부터 다시 30분 만에 프라이팬을 놓으면 돼요.
막을 구멍이 없어요. 방법을 찾았어요. 막는 거 샀어야 되는데. 그래서 준비한 건 후배록으로 가자.
사람 손이 두 개이지 않습니까?
일단 물을 프라이팬에 먼저 물 이렇게 위에다 일단 바로 배를 올려.
아, 손 시려.
빠지는 소리가 나거든요. 프라이팬이라 완전히 안 되는 게 살짝 페널티. 300 아직 반도 못 채웠네.
살려줘.
언제 이거 해? 500.
뭐지? 프라이팬까지 안 찼어.
1000번까지 가자. 생각해볼까? 이렇게 하면 3개가 되네. 3배로 700. 드디어 희망이 보인다.
프라이팬까지 찼어.
1000. 새벽 1시거든요.
아마 필요해도 안 들어.
1300. 여러분은 할 수 있나요?
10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몇 시간째 이거? 1400.
와, 이거
콜라는 이렇게 먹으면 되고, 이건 몸을 쓰는 거니까 힘든 것 같아요.
제가 했던 도전 중에서
1800. 이쯤 돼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계속 물이 빠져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거든요. 할 수 있는 데까지 연말이니까
해보겠습니다. 힘을 내보자고요. 2024, 2025 과연 이 별 띄울 수 있을지.
오! 된다.
야,
뜨긴 떴다. 이제 프라이팬도 지나다니고 2025 만에 성공!
출항할 수 있는 높이까지 됐는데 배에 탑승할 항해사 어디 없나? 전문적으로 육성된 항해사를 찾기가 힘들대요.
내용이 뭐냐면 한국해양수산연수원 오션폴리텍 해기사 양성교육.
여러분 2025년 해기사 양성교육 해보지 않겠습니까?
배와 함께하는
비전공자인 일반인이 항해사 선박기관사 면허를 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래요. 새 취업을 위한 새로운 기회, 오션폴리텍 과정 모집 기간 2025년 도전호에 탑승할 좋은 항해사를 만날 수 있겠지?
같이 떠나봐요. 누구나 도전호에 탑승할 항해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도전! 그래가지고 이거 물 있잖아요. 설거지해야지. 스펀지로 해야겠다.
아, 효과 좋구만.